안녕하세요. 바이블 캐스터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 들어갈 차례입니다. 우리는 창세기를 그리고 성경을 구속사적 관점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구속사는 속바쳐 주셔서, 여기에서 이게 속바칠 속, 즉 대가를 지불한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하나님이 인간을 대가를 지불해 주셔서 구원해 주시는 역사다. 이래서 구속사 이렇게 말씀드렸었습니다. 이 관점에서 창세기 삼 장은요. 먼저 일 번 인간의 타락 역사가 나오게 돼요. 어쩌다가 구원이 필요하게 되었는가, 그것의 내력이 나와야 되겠죠. 자, 이 관점으로 오늘 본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일 절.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간교하다. 이거는 원어로 아룸이라고 하거든요. 이 아룸이라는 단어는 영리하다, 또 교활하다, 슬기롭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 뱀의 특징은 아주 똑똑하고 어떤 작전을 잘 짜는 그런 짐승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담과 여자가 이 뱀의 특성을 알고 있었을까요? 바로 간교하다라는 이 특성 말입니다. 예, 당연히 알고 있었을 거라고 우리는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아담이 들짐승들의 이름을 지어주는 에피소드에서 우리는 아담이 그 들짐승들을 그 뛰어난 통찰력으로 관찰하였고 그 특성에 걸맞는 이름을 붙여주었을 거라고 우리가 충분히 예측해 보았죠. 그래서 이 뱀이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했다라는 그 특성, 이것을 아담은 이미 알고 있었다. 그거를 언급하기 위해 이 뱀의 속성이 여기에 먼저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여자는 이 뱀을 조심했었어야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에덴을 위험으로부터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었기 때문이죠. 계속 읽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자, 물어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말도 안 되는 질문처럼 보여요. 이 절입니다. 여자가 뱀에게 대답합니다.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는 있어. 그러나, 하지만 이 뒤에 부분이 중요하죠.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 이렇게 여자가 답변을 합니다. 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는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죠. 그런데 이 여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해서 대답하고 있어요. 어디 부분이냐면요. 만지지도 말라. 요 부분하고요.
또 죽을까 하노라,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죽으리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요, 죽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의 영역으로 곡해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상태였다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바와 같이 사랑의 언약이라고 해석하고 있는 게 아니라 너무 엄격한 것으로 비춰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이다라는 사실을 모르는 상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상태라는 겁니다. 또 뒤에 부분, 이 반드시 죽으리라 라는 이 부분을 죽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으로 약화시키는 부분도 결국엔 같은 원리입니다. 그 선악과 언약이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이었다라는 것을 모르니까 그럴 수도 있다라고 헛소리를 하는 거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결혼한 부부가 서로 이렇게 말합니다. 너 나 말고 다른 이성과 눈 맞아서 떠나버리면 우리 관계는 반드시 끝이야. 내가 너에게 제공해주는 그 모든 것들이 너에게 끊어지게 될 거야. 자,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것을 상대방이 아, 내가 바람 펴도 결혼 생활이 유지가 될 수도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상대방이 다른 이성과 바람이 나버려서 나를 버리면 내가 상대방에게 제공하고 있었던 모든 서비스들, 모든 그 사랑의 열매들, 이거 싹 다 끊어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럴 수도 있다라고 말한다는 건 이 하나님의 그 선악과 언약이 사랑의 약속이었다, 그 맹세였다, 그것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걸 여기서 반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 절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또 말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죽을 수도 있다 라는 말, 그거 내가 알려줄게. 너희는 절대 죽지 아니할 거야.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요 창세기 오 절에는요, 뱀이 왜 하나님이 그런 거짓 협박을 했는지 유언비어를 지금 퍼뜨려요. 사실도 아닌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죽지 않는데 하나님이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알아? 그 이유는 바로 오 절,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셨기 때문이야. 이렇게 답변을 해주죠. 왜 하나님이 거짓말했는지 알아? 절대 죽지 않는데 왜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했는지 알아? 그거 너네가 그거 먹으면 마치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게 되기 때문에 그거 막으려고 하나님이 너희를 질투해서 자기와 똑같이 될까봐 그거가 두려워서 너희들에게 거짓 협박을 하신 거야.
이렇게 뱀이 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될 줄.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아담을 유혹한 근거가 바로 왜 이 내용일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사탄은요, 인간이 생각지도 않은 것을 제시하면서 유혹하는 법은 없어요. 여러분 혹시 바퀴벌레 먹고 싶다고 생각하신 적 있으십니까? 그런데 마귀가 이렇게 유혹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희가 하나님을 떠나면 너희는 바퀴벌레처럼 될 거야. 부럽지? 자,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 어떤 메리트가 있나요? 마귀가 인간을 유혹할 때는 그 인간의 마음속에 내재된 그 탐심과 욕망에 기인합니다. 이로 미루어 짐작하건대 이 여자는요, 자기가 선악을 판단하는 주체는 아니구나. 그거 알고 있었죠. 그거에 대해서 부당함, 억울함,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개념인 하나님을 향한 시기심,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걸 우린 짐작할 수 있어요. 그 어떠한 결여도 없었던 인간은 자기가 하나님과는 다른 존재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 여호와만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왜 나는 선악을 판단할 수 없는 걸까? 왜 선악을 판단하는 건 하나님만 가능한 걸까? 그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이 유혹을 듣고 여자는 마음속에 먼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육 절이요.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자, 이걸 먹으면요, 자기가 어떻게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죠? 지혜롭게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맥락으로 해석해 보자면 하나님처럼 선과 악을 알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 열매를 내가 먹으면 선악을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 만큼 너무 탐스럽네. 이거 진짜일 것 같은데? 이 뱀의 말이 진짜일 것 같아. 나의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알게 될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자, 이제 여자는 그 열매를 따먹고 일 번입니다. 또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줍니다. 그리고 아담도 자기의 아내가 제안한 그 열매를 먹어버리죠. 제가 왜 숫자를 일, 이, 삼 번 적었냐면요, 각각 공부해야 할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먼저 생각이 들어오고 그 다음 실행에 옮겨지는 장면, 이게 일 번 포인트인데요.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보면은 먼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이 부분이 생각이죠. 그 다음에 여자가 그 열매를 따 먹었다. 요게 이제 실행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자주 듣는 질문이에요. 뭐냐 하면 이 생각과 실행에서 언제부터 여자는 죄인이냐, 죄를 어느 시기부터 지었느냐, 이런 질문 말입니다. 이렇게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 산상수훈 알지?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 마음속으로 형제를 미워하고 또 바보라고 부르는 사람은 살인한 것과 진배없다고 말이야. 그리고 십계명에서도 탐심이라는 그 마음의 문제가 죄라고 또 나오지 않아? 그래서 여자가 죄를 지은 것은 이 생각이 들어왔을 때부터가 벌써부터 죄인 거야. 따지고 보면 창세기 삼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만지지도 말라 이렇게 말하거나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왜곡하지? 벌써 이 부분부터가 글러먹은 생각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이미 죄인 거야. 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그렇다면 에덴 동산은 벌써 뱀도 나타나고 또 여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어리석은 생각을 또 품고 있고 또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품고 있는 것 자체가 이미 아담과 여자는 죄인된 상태로 태어난 거 아니냐. 에덴 동산은 청정한 지역이 아니다. 이미 죄가 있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분명히 알아둬야 될 것은 죄는 그 죄악된 생각을 내가 실천했을 때 그게 죄로 확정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심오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인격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인격자로서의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이것을 성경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요 인격은 지정의를 갖고 있는 존재를 인격이라고 부른다고도 지난번에 배웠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째서 인격자로서 인간을 지었냐 하면요. 바로 이 인격을 가지고 자발적인 순종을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이 인격의 요소, 지정, 의지 이것이 없다면 인간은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선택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순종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기 때문에 순종을 하는 것이었겠죠. 마치 로보트, 기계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말입니다. 선악과를 앞에 두고 이것을 먹느냐 안 먹느냐 이렇게 두 개의 선택지가 놓이게 되는 것이에요. 이 두 개의 선택지가 없다면 자발적이다라는 말이 성립 자체가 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학생이 수학 문제를 풉니다. 이 더하기 오는 뭘까요? 이런 문제예요. 근데 이게 객관식 문제인데요. 보기 일 번은 육, 보기 이 번은 칠, 보기 삼 번은 팔이에요. 그럼 답은 물론 이 번이겠죠. 그런데 일 번을 선택해서 틀릴 수도 있고 삼 번을 선택해서 또 틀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일, 이, 삼 번 중에 이 번을 선택해서 정답을 맞춰야 되는 건데요. 만약에 학생한테 보기 일 번 칠이라는 답변만 주고 자, 골라봐 라고 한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과연 실력, 자발적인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아니, 선택지는 일 번밖에 없는데 이 번, 삼 번, 사 번 같은 선지가 없는데 어떻게 이게 자발적인 문제풀이라고 학생의 실력을 테스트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냔 말입니다. 무조건 답은 일 번이죠. 왜냐하면 이 더하기 오가 칠이라는 거를 몰라도 선지가 일 번밖에 없으니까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담과 여자는 선악과 언약을 앞에 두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머물기를 선택할 수도 있어요. 그 선택이 바로 이 선악과를 먹지 않는 것이죠. 이렇게요. 하나님만 의지하여 영원히 살겠다. 이 선택은 선악과를 먹지 않음으로써 자발적 순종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먹을 수도 있는 자유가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바로 보기 이 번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선악과를 안 먹는 것이 자발적 선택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전제가 되는 것이죠. 이 두 갈래 길을 주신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은 인간을 컴퓨터나 기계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형상을 닮은 인격자로 창조하셨다라는 현상이 되는 것입니다. 아담아, 너는 나의 형상을 닮은 인격자다. 지성과 정서와 의지를 갖고 있는 나를 닮은 인간, 그 인격자로 내가 너를 피조하였다. 그래서 나는 너를 인격자로 대우할 거다. 인격자는 절대 강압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아담과 여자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인격을 가지고 자신의 지성, 자신의 감정, 그리고 의지를 갖고요, 이 선악과를 먹는 선택을 하게 된 것이죠. 자, 그럼 이 부분도 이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이 들어왔을 때부터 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죄악된 생각이 들어왔다? 이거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요. 곧 내 자발적인 선택으로 거부한다. 아니면은 실행한다. 이 시험지를 받게 된 현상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의 인격으로, 그러니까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마음과 그리고 우리의 의지로요, 이 죄악된 생각을 거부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자발적 순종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간에게 이걸 원하신 거예요. 만약에 생각조차 들어오지 않는 것이라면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자발적 순종을 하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격으로 창조하셨고 그리고 인격자로 대우해주고 계세요. 인격자는 인격자를 절대 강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본인의 의지로 우리를 사랑해주고 계시는 거고요. 인간은 하나님을 자신의 온 인격, 의지를 사용하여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또 그렇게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그러한 자유를 주셨어요. 그것을 선악과 언약을 통해서 우리는 엿볼 수 있는 것이죠. 이제 두 번째 포인트인데요. 아까 동그라미 이 번이라고 체크했었던 남편에게도 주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간단한데요. 이건 죄의 확장성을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성경은 죄는 누룩 같다라고 말합니다. 점점 번진다라는 특징이죠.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마귀는요, 자신만 지옥 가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하나님 나라를 전복시키고 인간을 꼬드겨서 같이 지옥 가려고 안달난 존재죠. 또 이렇게 죄를 실행한 여자는 또 자신만 죄를 짓는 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아담까지도 그 죄를 옮겨버리게 되는 거예요. 마치 전염병과 같은 거죠. 이 죄의 확장성이라는 특성을요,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 바로 그 열매를 남편에게도 주었다라는 부분입니다. 누룩과도 같은 죄의 특성입니다. 자, 그 다음 동그라미 삼 번이라고 제가 했었던 그도 먹은지라 라고 하는 아담도 그 열매를 먹은 대목인데요. 이 부분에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사랑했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보여주는 거라는 겁니다. 왜 아내를 더 사랑했다라고 하지 않고 자신을 더 사랑했다라고 하냐 하면요. 이 창세기는 계시로서 작용을 하지 않습니까? 여자는 아담의 몸에서 나와 한 몸을 이루었다라고 해요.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여자가 그 열매를 주었을 때 어떤 어떤 무슨 무슨 말을 했을 겁니다. 여보, 이것도 먹어봐요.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선악을 알게 됐어요. 제가 하나님처럼 되었어요. 같이 먹어요, 우리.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때 아담은 이보시오 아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감히 하나님처럼 되고자 열매를 먹을 수 있단 말이오. 당신은 이제 반드시 죽게 될 거요. 그게 무슨 의미인지 잘 알고 있지 않소? 이렇게 혼을 내야 되는데 남편도 그 아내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 죄를 실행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은 그저 공처가 같은 아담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 절대 아니라요. 결국 아담 역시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었고 어, 하나님보다 나를 더 사랑하고 내 아내를 더 사랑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으로 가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 눈이 밝아졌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요, 진짜 눈이 밝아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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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이거는 여기에 동그라미 친 이 마귀의 말 있죠. 오 절이요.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게 진짜 눈이 밝아졌다라고 성경은 비아냥거리고 있는 거예요. 진짜 선악과를 먹고 나서 진짜 눈이 밝아졌다고요. 그래서 그 밝아진 눈으로 뭐를 했냐? 비꼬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엉망진창으로 이제 망가졌어요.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죠. 벗은 줄을 알았다라는 것은요, 깨어진 연합관계를 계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강의에서 왜 벌거벗었다라는 정보가 하필 나왔을까? 바로 이 장 이십오 절인데요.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리라. 제가 이거를 완벽한 연합이 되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아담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 그리고 그의 아내는 교회의 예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이 두 관계가 벌거벗은 상태에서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는 건 연합이 완벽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걸 계시하는 거라고 설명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연합이 깨진 게 계시되는 거예요. 그래서 벗은 줄을 알고 치마로 자신의 몸을 가리고 있는 것입니다. 연합이 깨졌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아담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입니다. 여자는 교회의 그림자입니다. 그 둘이 이제는 깨어진 연합관계를 보여줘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거죠. 자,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인간은 이제 앞으로 어떤 메커니즘으로 살아가게 될까요? 그것이 바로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로 만들었다라는 부분인데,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상태에서 살아간다. 그것이 계시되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피조물인 무화과나무 잎을 땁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엮어요. 그리고 치마로 자기의 부끄러움을 가리는 거죠. 저는 이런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무화과 나무 잎을 그냥 따서 치마로 삼는 게 아니라 이거를 엮었다라고 나오는데요. 이거는 꿰맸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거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제 생각에는 적어도 삼십 분에서 길게는 한두 시간까지도 걸렸을 것 같습니다. 그 잎사귀를 꼬맬 때 말이에요. 그때 이들의 마음과 심리 상태는 어땠을까요? 자신의 몸을 허둥지둥 가리려고 그 무화과 나뭇잎을 꿰매고 있는 이 둘의 모습, 그리고 그 둘을 지켜보는 하나님의 표정은 어땠을까요? 깨어진 연합관계의 계시, 창세기 삼 장 칠 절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부분을 이런 구속사로 해석을 안 하잖아요? 그럼 또 이런 질문들이 난무합니다. 벗은 줄을 알고 이거를 부끄러워했다고? 그래서 치마로 이걸 가렸다고? 근데 이상하네. 역시 성경은 거짓말 같아. 그냥 신화일 뿐이야. 단군 신화 같이 말이야. 왠지 알아? 저기 아프리카의 원주민들, 저기 아마존 밀림에 사는 원주민들 있지? 그 미개척 원주민들 텔레비전에서 가끔 보면은 부끄러워하지 않던데 말이야. 그냥 남자와 여자의 성기들까지 다 드러내놓고 그렇게 벌거벗은 상태로 밀림을 누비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부족들 엄청 많이 봤거든. 죄악된 모습이 벌거벗은 것을 부끄러워하는 걸로 나타났다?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솔직히 어린아이들을 좀 봐. 어린아이들이 벌거벗었다고 부모님 앞에서 부끄러워하는 거 봤어? 내 자식은 벌거벗고 춤도 추던데. 역시 성경은 거짓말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 정말 많이 봤습니다. 구속사로 해석하지 않으면 이렇게 합리적으로 조롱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답변해 주시겠어요? 여기서 눈이 밝아졌다? 그래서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게 됐다? 그래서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자기의 치부를 가렸다? 이거 하나하나 구속사적으로 해석해 주어야만 그들의 오해를 풀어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뱀이 나타나서 여자를 유혹하고 또 여자가 그 열매를 먹고 하나를 더 따다가 아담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 아담도 여자와 대화를 나누고 자신도 그 열매를 먹어버립니다. 그 다음은 부끄러움을 깨닫고 무화과 나뭇잎을 꼬매서 치마로 삼았죠. 이 모든 일이 짧게는 한두 시간, 길게는 반나절에서 한나절까지 걸렸었을 거예요. 그것을 묵묵히 지켜보시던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이제 삼 장 팔 절부터 등장하게 됩니다. 이 부분부터는 다음 시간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